이 추수감사절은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이렇게 살펴보면서 어, 나의 힘으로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신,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게 불평과 분노가 가득한 세상에 살면서 우리의 언행 심사가 감사보다는 불평으로 포맷되어 있습니다. 추수감사를 맞아서 작심삼주 작심감사, 매일 다섯 가지 감사를 이렇게 찾아보면서 전체 백 가지 감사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언행심사를 감사로 포맷했으면 합니다. 요즘 나오는 자동차를 이렇게 보면 운전자가 운전하기 전에 에이아이 기능이 있어서 운전 모드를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컴포트 모드, 또 스포츠 모드, 또 스노우 모드, 여러 가지 자신이 원하는 거에 따라 가지고 운전자가 이제 운전하는 이렇게 모드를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예, 특별히 금년 추수감사 절기에는 평소 불평 모드에서 예, 감사 모드로 전환해서 우리 언행심사, 우리의 말과 행동과 마음과 생각을 감사로 새롭게 전환했으면 합니다. 예, 지난주에는 그리스도인의 말에 대한 말씀을 전했고, 이번 주는 그리스도인의 그 행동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지난주는 그리스도의 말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서 예, 다른 메시지는 온데간데없고 저희 집사람 운동해가지고 S라인 예, 만들었다는 것만 남았습니다. 한 주간 내내 제가 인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저는 운동에서 라인이 좀 잡혔다 그랬죠. 언제 제가 S라인을 만들었다고 내가 그런 적이 어디 있어요. 앞으로 이제 되도록 자극적인 예화는 이제 삼가해야 되겠다. 왜? 모든 메시지가 다 묻혀버리고 그 한 가지만 남는 것을 보고 좀 마음이 좀 그랬어요. 오늘 본문 시작인 십오 절을 이렇게 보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다운 행동의 기초, 그리스도인다운 그 행동을 위한 그 기초가 소개되는데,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세 가지, 하나는 뭐냐면 주의를 집중하는 거죠. 그리고 자세히 살펴보고, 그리고 지혜롭게 행동하라. 예, 그렇게 우리가 무턱대 놓고 행동 먼저 하지 말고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기초적으로 주의를 집중해서 또 아주 세심하게 살펴보고 지혜롭게 행동하라는 거죠. 지혜가 우리의 그 선택과 행동에 큰 영향을 줍니다. 예, 공부를 통해 우리가 지식을 얻죠. 정보를 얻죠. 공부를 통해서 이 지식과 정보를 얻지만 내가 얻은 지식과 그 모든 정보를 잘 쓸 수 있게 하는 것은 지혜거든요. 예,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그 모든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함에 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 겸손하게 바른 선택과 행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은 특별히 신중함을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경솔하고 가볍지 않은 이 신중함. 여러분, 신중함은 자신의 말과 행동을 깊이 생각하고 책임감 있게 행하는 게 이게 신중함입니다. 에베소서 보면은 이 전체가 육 장으로 되어 있죠. 구조를 보면은 이 전반부와 이게 후반부로, 그래 전반부 일 장에서부터 삼 장까지, 후반부 사 장에서부터 육 장까지, 삼 장 삼 장씩, 그래 구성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 전반부 일 장에서부터 삼 장은 복음 안에 담긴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그런 기사가 일 장서부터 삼 장 복음 안에 담긴 그 하나님의 깊은 은혜, 풍성한 은혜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사도 바울이 소개하고 있어요. 후반부 사 장서부터 육 장은 은혜로 인한 새로운 삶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삶을 사는 그 성도들의 행함에 대한 말씀이 후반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 장, 오 장, 육 장 가운데 행하다라고 하는 그 단어가 몇 개가 나오는가 굉장히 많이 반복됩니다. 그거를 한번 세보면서 읽어보면은 에베소서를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돼요. 우리가 구원을 받기 전에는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구원받기 전에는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공중의 권세자는 마귀의 자녀로서 세상의 풍조를 따라, 세상의 시류를 따라, 세상의 양식을 따라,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구원은 인간의 어떤 공로나 인간의 행위나 자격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자신의 행함으로 구원받을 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 내 자격으로, 공로로 구원받을 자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잖아. 불쌍히 여겨주시잖아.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를 용납하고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잖아요. 그래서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내려주시는 선물입니다. 자신의 행함을 통해서 구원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마귀의 자녀로 세상의 풍조로 살아가던 우리를 왜 구원해 주셨냐는 거예요. 목적이 있는 거죠. 새로운 삶. 하나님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지혜롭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성도는 그 전과 후가 달라야 됩니다. 전과 후가 같아서는 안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살아가는 성도에게는 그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삶이 궁금해지는 거, 삶의 이유와 목적이 궁금해지는 거, 그 사람의 종교가 궁금해져야 돼. 뭐를 근거로 해서 뭐 때문에 나와 다를까 하는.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는요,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될까, 오늘 세 가지 좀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눴으면 합니다. 첫째는 세월을 아껴서 살아야 됩니다. 십오 절 말씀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죠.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는 말이 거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는 주어진 시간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는 주어진 시간, 나에게 할애된 시간 영원하지 않아요. 나에게 제한되어 있어. 그 주어진 시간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의미 있는 삶을 위해서 그 시간을 사용하고 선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이 악하여 우리의 시간과 돈과 재능을 헛된 일에 허비하게 합니다. 낭비를 표현하는 속담 가운데 돈을 물쓰듯 한다 하는 우리 속담이 있잖아요. 물이 좀 풍부한 그런 문화권에 생긴 속담이지, 만약에 사막이나 팔레스타인에서는 이런 속담이 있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는 물은 굉장히 귀하니까.
돈을 물쓰듯 한다는 거, 낭비한다는 거죠. 근데 더 나쁜 것은요, 시간을 물쓰듯 하는 겁니다. 두 부류의 인생이 있습니다. 시간을 금으로 보는 사람과 시간을 물로 보는 사람이에요. 지혜로운 사람은 시간을 금으로 보고 귀하게 쓰고, 어리석은 사람은 시간을 물로 보고 함부로 써요. 시간을 낭비하는 거죠. 성도는 하나님의 그 값비싼 그 은혜로 구원받은 믿음의 성도는 소일거리나 잡기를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거에 대한 부르심이 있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삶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다산 정약용은 여유당 전서에서 가르쳐서는 안 되는 두 글자가 있다 그랬습니다. 바로 소일, 그럭저럭 한가롭게 하는 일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영화의 고전, 아주 클래식한 영화가 있잖아요. 영화 빠삐용이라고 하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그 가장 인상적인 그 장면이 빠삐용이 꿈에서 자신을 기소한 검사와 대면하는 그런 씬, 그 장면이 있어요. 이 빠삐용은 억울한 살인 누명을 쓰고 그 프랑스령 아프리카 그 섬에 갇힌 이 빠삐용, 어떻게든지 탈출해가지고 자신의 누명을 벗으려고 탈출하, 잡혀서 몇 년 동안 감옥에 있고 또 탈출하다 잡혀서 이제는 죽음을 기다리기 위해서 때 악몽을 꿉니다. 꿈을 꾸죠. 사막의 지평선에 검사가 나타날 때 빠삐용을 그 검사가 이렇게 바라볼 때 빠삐용은 크게 소리 지르잖아요. 나 사람 죽이지 않았어. 그때 검사가 그럽니다. 맞다, 너 사람 죽이지 않았다. 그렇지만 너는 살인보다 더한 죄를 저질렀다. 그게 뭡니까? 그때 검사가 하는 말이 있어요. 인생을 낭비한 죄다. 빳빳하게 검사를 향해서 고개를 쳐들고 의기양양하던 그 빠삐용이 그것을 듣는 순간에 고개를 푹 숙이면서 guilty, guilty, 맞다, 유죄다, 맞습니다, 유죄입니다. 나는 인생을 낭비했으므로 유죄입니다. 빠삐용이 돌아서서 쓸쓸히 이렇게 사라지는 씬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염려와 걱정으로 아무것도 시도하거나 도전하지 않는 인생도 문제가 있지만 소소한 일로 내 삶을, 소중한 삶을 낭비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생명, 그 시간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심판날에 나는 주님이 반드시 물어볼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황금 같은 생명의 시간을 아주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곳에 선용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 성령 충만을 받아 살아야 됩니다. 십칠, 십팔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 취함은 방탕한 삶의 전형적인 한 모습이에요. 여러분, 방탕한 삶에 술 취한 것만 있겠습니까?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방탕한 삶의 한 모습을 술 취하는 것으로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시간을 낭비할 뿐만 아니라 술에 취해서 방탕으로 삶을 낭비한다는 거예요. 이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그 교회에 보낸 서신이죠. 이 소아시아 튀르키예 성지순례 가면 반드시 들리는 곳이 바로 이 에베소입니다. 지난 우리 소아시아 성지순례 갈 때 이게 조사해 보니까 어, 많은 우리 교우들이 튀르키예 여행을 다니, 다 갔다 오셨더라고. 어, 여행지로도 훌륭하죠. 근데 이 소아시아 튀르키예를 여행의 목적으로 가느냐 성지순례로 가느냐는 난 전혀 다르다고 생각해요. 꼭 들리는 곳이 에베소입니다. 에베소 가면 유적지가 있거든요. 네. 일부 발굴됐다고 하는데 엄청납니다. 그 로마 시대 때 어마어마한 문화와 그런 이 시설을 가지고 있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것이 이게 에베소예요. 이 로마 때 에베소는 주신으로 아르테미, 아르테미스 여신을 섬겼고 또 다른 신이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술의 신을 섬겼어요. 그래서 당시 에베소 사람들은 아주 무절제하고 방탕한 문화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 그냥 일상이고 정상이야. 그게 ordinary한 거야. 노멀한 삶이야. 뭐 특별한 사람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일상의 삶이 그냥 술에 취하거나 방탕하고 무절제하게 살아가는 것이 그냥 그게 문화고 그들의 라이프 상식이고 삶의 방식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제가 얼마 전에 집사람하고 저녁에 국밥집에 저녁을 먹으러 들어갔어요. 거기 술집이 아니라 식당이죠. 뭐 식당도 이제 술을 팔죠. 그런데 식당 다니는 젊은 두 여성이 저녁을 먹으면서 술을 먹는데, 아, 술 먹으면 먹을 수 있지. 반주로 조금 먹어야 되는데 술병이 그냥 가득해서 내가 쉬어봤어. 여성 둘인데 소주병이 세 개고 맥주병이 네 병이야. 근데 그거 먹고도 끄떡을 하지 않고 얼굴이 좀 불, 불그스름한데 뭐냐 조금 더 이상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 옆에 직장 다니고 건실하고 얼굴도 순하게 생겼는데, 아, 그게 일상생활인 거예요. 여러분, 요즘 이십, 삼십 대 술 마시지 않고 교회 다니면 이거 비정상입니다. 사회에서 그래요. 십 대 욕하지 않으면 친구 되지 못한다고 애들 걱정하죠? 이십, 삼십 대 술 마시지 않으면 사귈 친구 없어요. 외톨이입니다. 주류가 아니라 비주류예요. 낄 데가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술과 성령 충만이 성경에서 참 놀랍게도 자꾸 비교돼서 성경에 자꾸 등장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여러 곳에서 성령 충만과 술이 비교되는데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모이기에 힘쓰고 기도하기 힘쓸 때 마가의 다락방이 성령이 바람처럼 불처럼 임재할 때 성령이 충만한 역사가 있었죠. 근데 사람들이 볼 때 뭐라고 유대인들이 흉을 보고 책망했냐? 술에 취했다. 왜? 성령 충만과 술 취함은 드러나는 현상이 비슷합니다. 아주 유사하기 때문에 그래요. 기운이 빠져가지고 손발이 마비, 말을 듣지 않고 비틀거리죠. 또, 또 막 그 안에서 막 즐거움, 기쁨이 넘치고 또 뭐가요? 노래가 흘러나와요. 결과는 전혀 다르지만 현상이 비슷해요. 술 취하면요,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어? 그리고 노래가 나와. 멀쩡하던 사람도 술이 들어가면 노래가 하죠. 노래를 못하면 장가를 못 가요. 그냥 사람은 술로 위로받고 노래로 즐거움을 얻어요. 근데 성령 충만을 받아도 굉장히 유사합니다. 현상이 유사하죠. 성령 충만하면 술과 다르게 의식은, 의식은 또렷하죠. 술을 먹은 사람은 그냥 뭐가 필름이 끊긴다고 하는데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면은 의식은 뚜렷한데 술에 취한 것처럼 손발에 힘이 빠지고 말을 듣지 않고 안에서 회개의 기도와 그러면서 한없는 기쁨, 그러면서 거기서 막 찬양이 흘러나오죠. 그게 성령 충만에 놀라운 그런 현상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찬양을 불러도 같은 찬양을 삼십 번, 사십 번, 오십 번을 불러도 찬양이 마르지 않은 샘과 같이 계속 흘러나오는 것이 성령 충만의 그런 그 현상 가운데 하나예요. 우리 찬양대도 그런 성령 충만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어? 할렐루야. 성령이 충만해.
오늘 십구 절 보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할 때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고, 노래는 노래인데 같은 노래 아니고 전혀 다른 노래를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임영웅의 노래에 더 많이 위로를 받습니까? 아니면 찬송을 통해서 위로와 기쁨을 얻습니까? 어떤 것 같아? 우리 대한민국이. 여러분, 성도 여러분은 임영웅 노래에 은혜를 받습니까? 찬송가에 은혜를 받습니까? 우리 호산나 찬양단 자격이 있어. 기타 이하 등등은 뭐 하고 있어요? 사람마다 위로받는 대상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술을 마시고 임영웅 노래를 들어야 위로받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찬양을 통해 위로를 얻고 힘을 얻는 분이 있습니다. 윤복희, 뮤지컬 가수 윤복희 씨의 그 노래 가운데 여러분이라고 하는 그런 노래, 뭐 국민가요처럼 많이 알죠? 내가 만약 외로울 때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여러분. 우리 윤복희 권사님 우리 교회 와서 간증할 때 그분이 그러잖아요. 내가 외로울 때 나를 누가 위로해 주지? 사실은 하나님한테 대중가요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위로의 대상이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위로와 기쁨은 어디서 우리가 받을 수 있을까? 가치관은 주관적인 겁니다. 가치관은 절대 객관적이지 않아요. 똑같을 수 없어요. 가치관은요, 주관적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뭘 가치 있게 여기느냐, 사람마다 보는 관점, 우선순위가 다르기 때문에 가치관은 다 다른 거예요. 열심히 돈 버는 것 가치로 여기면 그렇게 사는 거고, 신령한 것들을 가치 있게 여기면 그거를 얻기 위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게 되어 있어요. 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면 세상의 풍조를 살아, 따라 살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닫다고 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그 방식대로 사는 것은 아니죠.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강한 끌림이 있어요. 쉽지 않은 거죠. 영적인 갈등도 있고 도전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면 분명한 거는 백 퍼센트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기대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 안에 만족을 얻으려고 하고 거기서 승부 보려고 하는 거고 거기서 어떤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지 더 이상 뭐가 있어요? 다 막힌 출구 없는 공간에 갇힌 인생 같은 거예요. 저는 감사하지. 내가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거, 내 삶이 육이 벗어져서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만 살지 않더라도 그래도 내 소망만은 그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를 바라보면서 살 수 있는 거, 난 영적으로 숨통이 텄다고 생각을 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사람을 입은 자는 옛사람을 벗어 버려야 됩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신령한 열매, 술로 자신의 삶을 방탕하는 사회 풍조가 만연합니다. 우리가 성도가 성령의 충만함에서 힘쓰고 애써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범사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보니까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예, 주 안에서 새롭게 주어진 삶, 은혜의 삶, 예수로 말미암아 덧입혀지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는 감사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예, 불평은 본능적입니다. 예, 주어진 환경에 따라 자동적이에요. 그러나 감사는요, 주 안에 굳건히 서서 애쓰고 수고하지 않으면 감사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불평함으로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 소진한 사람이 있습니다. 열 가지 불평이 한 가지 문제 해결하지 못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감사를 삼중적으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 삼중적으로 이렇게 감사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참된 감사는 선택적으로 감사하지 말아요. 이게 선택해가지고 내가 뭘 선택해서 감사할 것 같으면은 평생 몇 번 못한다는 거죠. 그래, 모든 일에 이게 감사하고 항상 감사, 이거는 변함없이 끊임없이 일정하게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불평이 틈을 비집고 들어오지 못하도록. 어떤 댐이 작은 물 때문에 무너지듯이 그 불평이요 자꾸 비집고 들어오지 않아요. 때문에 항상 감사하라. 철저히 감사로 방비해야 된다. 그리고 모든 감사의 진정한 대상은 하나님이시죠. 모든 되어지는 일은 사람의 일로 되어집니다. 뭐 내가 열심히 해서 뭔가를 취득한 것 같고 사람이 도와줘서 되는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 모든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감사의 대상은 하나님이시다. 두 아이 엄마였던 샤롯 키틀리 삼십육 세 암으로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이제 평소에 이제 블로그, 좀 된 이야기 블로그를 운영했는데 거기에 이분의 마지막 블로그에 남겨진 그 글을 보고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이 숙연해졌어요. 살고 싶은 날이 많은데 저한테는 허락되지 않네요. 내 아이 커가는 모습도 보고 싶고 남편에게 못된 마누라도 되면서 늙어가고 싶은데 그럴 시간이 주어지지 않네요. 매일 아침 아이들에게 일어나라고 소리 지르는 나날이 행복이었더라고요.
우리 안타까운 거 있잖아요. 우리가 욕심 때문에 염려 때문에 잃어버리는 거 있잖아요. 또 잃어버려야 그때 알게 되고 깨닫는 것이 있잖아요. 왜? 그 모든 일들이 감사한 일이었음을 비로소 잃어버려야 그때 깨닫고 후회하는 우리 인생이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복이 아니라 어쩌면 더 많이 감사하는 것일 겁니다. 이게 지혜죠. 조지 헐버트 목사님은 기도하기에 하나님 저에게 너무 많은 걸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한 가지만 더 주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을 저에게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다니엘이 조서의 왕의 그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방에 돌아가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젖히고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상황적으로 환경적으로 보면 그 상황은 감사할 상황은 아니죠. 왜? 모든 지위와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자기 신에게 절하는 자, 예배하는 자는 죽을 수밖에 없는, 모든 걸 잃을 수밖에 없고 생명까지도 잃어버릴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건 감사할 상황이 아닌데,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며 감사했다. 아, 감사는 어떤 사건에 따라 사안에 따라 하는 것이나 그 삶의 고백이고 믿음의 기반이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내용의 핵심이 감사였던 거예요. 그래, 이래서 불평하고 이래서 감사한 것이 아니죠. 바닥에서 재상 자리까지 오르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죠. 감사할 때 하나님 일하시죠. 하나님 역사하시죠. 헛되게 하지 않죠. 여러분, 감사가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합니다. 세상 풍조는 매사에 불평하게 하죠. 부족한 거에 초점을 두게 해서 불평에 사로잡혀서 우리 인생 자체가 불행하게 몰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바라보고 자꾸 묵상해야 됩니다. 세상의 염려와 걱정과 불평거리가 있을 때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바라보고 내 삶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플랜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염려와 걱정을 두고 불평 원망하게 하고 내 삶을 무너뜨리려고 할 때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 삶이 있음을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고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이 약하죠. 우리 귀한 시간들 헛된 곳에 허비하게 하죠. 방탕하게 해요. 매사에 불평으로 인생을 몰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구원한 것, 세상의 풍조 방식 따라 살지 말고 새 삶을 살도록, 여러분 구원받는 성도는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시간을 아껴서 전혀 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그렇게 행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